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또 돈 바꾸는 자들의 상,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다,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아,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고 아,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고난주간 첫 번째 월요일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 고난주간 우리가 특별 새벽기도회도 모이지 못하고 코로나로 인하여 하나님 이렇게 영상으로 기도하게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도 함께하여 주시고 고난주간에도 하나님 우리의 예배와 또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 흠향하여 주, 주셔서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십자가의 그 사랑을 묵상하는 귀한 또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어, 오늘 어, 월요일인데요. 어, 예수님이 고난주간에 어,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래서 고난주간 내내 행하셨던 일들을 하나씩 어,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어, 성전 정화의 사건이라고 하죠. 이 사건은 성전 정화하시는 장면을 어, 마가복음에서 기록해 주은 어, 말씀입니다. 어, 마가복음 우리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예수님이 어, 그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말씀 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종려주일의 말씀이죠. 어, 나귀를 타고 어린 나귀를 타고 어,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셨고 어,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왕이로, 아, 왕이시여라고 하면서 이제 환호했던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러면서 어, 그 이튿날이라고 말을 하면서 오늘 사건이 이어집니다. 그래서 어, 종려주일 다음 월요일에 있었던 사건이 바로 어, 성전 정화의 사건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 예루살렘 고난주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서, 어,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거의 첫 번째 의미 있는 사건이 바로 이 성전 정화의 사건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종려주일에는 특별한 일을 하지 않으셨고요. 어, 우리 월요일에 했던 이 사건이 바로 첫 번째 사건이 성전을 정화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어, 성전에 들어가셔서, 어, 매매하는 사람들을 내쫓았고 또 보-, 돈 바꾸는 상을 엎었고 비둘기 파는 상도, 어, 의자도 둘러 엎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어, 그리고는 십육 절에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도 허락하지 아니하셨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어, 왜 예수님이 이렇게 하셨을까? 어, 헤롯 성전에는, 어, 이방인의 뜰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들어갈 수 있는 뜰, 그리고 그 안에는 또 여인들의 뜰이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 남자 유대인들만 들어갈 수 있는, 어, 공간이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이방인들 뜰에, 뜰에 이제 이렇게, 어, 장사판이 벌어졌던 것이죠. 어, 재물을, 어, 밖에서 파는, 대, 밖에서 들고 들어온 재물은, 어, 이제, 이제 우리가 허락하지 않고 그 안에서 사는 재물만, 어, 하나님께 바칠 수 있도록 허락을 했고, 또 화폐도, 어, 통용되던 로마 화폐는 하나님께 드릴 수 없다 해서 화폐도 환전해서만 바꿀 수, 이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했기 때문에, 어, 재물도, 아, 바깥에 똑같은, 어, 우리, 어, 소나 양이나, 아, 비둘기도 바깥에 시장에 파는 것보다 몇 배, 몇십 배에 해당하는 그런, 어, 비싼 가격으로 팔렸고요. 어, 환전 수수료도 엄청나게, 아, 비싼 수수료를, 아, 받았습니다. 근데, 아, 그것이 모두 대제사장, 아, 안나스 가문의, 아, 이 이제 독점하던 대제, 대제사장의 가문이었던 안나스 가문이 독점하는 그런, 어, 이제 모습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가문이 그 모든 이익을, 모든 이익을 다, 아, 독점해서 다 차지했기 때문에 강도의 소굴인 거죠. 엄청난, 어, 이익을 남겼고 엄청난, 어, 그 차액을 남겼기 때문에, 아, 강도의 소굴이다라고 말씀하는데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것을 둘러 엎으시면서, 어, 예, 하나님, 에, 이, 이 성전은, 어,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집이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민이 와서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어, 그러면서 우리 십육 절에 말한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지 않았다라고 말하는데, 이건 무슨 말이냐면, 어, 예루살렘 성전이 예루살렘 성 안에 이제 약간 북쪽에 자리 잡고 있는데, 성전의 위쪽 북쪽에도 마을이 있었고 아래쪽에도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남북에 마을이 있는데, 사람들이 이 어떤 물건을 나를 때, 그냥 다닐 때는 몰라도 물건을 나를 때 성전을 돌아서 이제 이동해야 됐기 때문에 그 이방인들을 가로질러 갔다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옛날에 우리나라 조선시대에, 어, 이제 왕궁이 있는데 광화문 뒤쪽 뜰이 있는데 북촌 사람이 있고 서촌 사람이 있는데, 북촌에 있는 사람이 서촌으로 갈 때, 어, 광화문을 돌아서 간 게 아니라 광화문을 질러서 갑질러서, 어, 이제 근정전 앞으로 그 이제 그 뜰을 지나갔다. 이, 이런 것과 똑같은, 아, 모습인 거죠.
그러니까 왕궁을 지나서 어, 사람들이, 백성들이 물건을 날랐다. 이거랑 똑같은 모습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 이 대제사장이라는 종교 지도자들이 이 성전을 그렇게 기도하는 집, 거룩한 집, 어, 구별하게 여기지 않으니 백성들조차도 어, 그것을 거룩하게 두려워하지 않고 그냥 지나다는 길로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종교 지도자들의 책임이 얼마나 크고 또 그, 그들이 그 성전을 경홀히 여김이 얼마나 아, 컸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모습이죠. 어, 결국은 그 성 안에는 장사하는 사람들이 득실거렸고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 성전을 통과 다니는 진짜 시장, 시장 바닥 같은 모습으로 어, 그 어, 뜰이 어, 이제 북적북적거렸다라는 거죠. 어, 그런데요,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라 했습니다. 어, 기도하는 하나님의 집, 어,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요. 이 만민 안에는 이방인도 포함되어 있죠. 이방인들은 그 이방인의 뜰까지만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뜰에 들어와서 이방인들이 뭘 했을까요? 하나님께 경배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봤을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공간이었는데 그 공간에서 장사판이 벌어지고 사람들이 오가는 그런 곳이 되었으니 어, 예수님께서 어, 정말 그것을 둘러 엎으시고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이렇게 장사의 소굴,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라고 어, 말씀하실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 그런데요, 어, 이것이 지금 우리에게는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와야 하는가? 어, 우리는 어, 지금은 성전이 없어졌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죠. 교회는 어, 하, 우리 믿는 자들이 모이는 곳이 교회고요. 어, 믿는 자들의 모임이 교회이지 성전은 바로 어, 우리 각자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전 안에 어, 세상적인 것, 또 이런 우리의 욕심 같은 것, 또 우리 안에 가득, 우리가 우리 안에 어, 기도하는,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기 때문에 기도가 가득해야 되는데 기도가 아닌 다른 것으로 가득 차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너희가 성전인데 너희 안에 기도하는 것이 사라지고 다른 것으로 가득 차 있지 않느냐. 특별히 이 고난주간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경건하게 보내야 되는 이 시기에 너희 마음을 지금 가득 채우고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쫓아내기를 원하시는, 그것을 걷어내기를 원하시는 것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 안에 세상적인 것이 가득 차 있다면 특별히 이 고난주간에 더더욱 우리가 기도하고 경건하게 보내야 되는데 우리 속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 깨닫게 해주시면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내려놓고 이 시간 우리 고난주간에 우리의 성전인 우리 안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우리 십자가를 가득 채우는 묵상하는 그런 좋은 그 하나님의 뜻을 감당하는 그런 기간이 되시고 그런 우리가 성전된 우리의 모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마가복음의 이 성전 사건 이후에 어, 다른 복음서에는 이제 그 어, 무화과 나무를 마르게 한 사건이 종료가 되고 난 다음에 이제 이, 있는 사건이었지만, 마가복음에서는 특별히, 어, 성전 정화 사건 이전에 마, 이 무화과 나무를 보셨고, 어, 마르게 하셨고, 그 다음에는, 어, 마, 이 성전 정화 사건 이후에 이제 저녁 때 나갈 때, 어, 제자들이 봤더니 그 무화과 나무가 완전히 뿌리째 말라버렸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가 말을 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라고 물었는데요. 어, 무화과 나무를 마르게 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어, 열매 없이 겉만 번지르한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어떤 경고의, 어, 메시지이고 경고의 모습이었는데, 근데 그 이후에 마른 것은 어떻게 이게 가능한가 했을 때 예수님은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다라고 말을 했죠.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그런데 이 무화과 나무가 어떻게 말랐냐? 이건 기도다라고 말하는 거죠. 가-, 결국은 하나님, 예수님께서 월요일 날 가장 중요하게 말씀하셨던 것, 기도입니다. 우리 오늘, 어, 월요일인데요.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기도, 믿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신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시고요. 그래서 산을 옮길 만한 그런 일도 이루어 주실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시고요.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어, 구하는 것을 다 받은 줄로 믿어라. 어, 확신에 대한 말씀을 합니다. 믿음의 기도를 드릴 때 믿음의 기도, 그리고 그 기도에 대한 확신을 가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어, 구하는 것을 다 이루어 줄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어, 이번, 어, 고난주간에 특별 새벽 기도는 하지 못하지만 우리가 이 새벽 예배, 이 말씀과 더불어서 우리 총회에서 나오는 우리 고난주간의 그런 말씀의 묵상과 또 기도 제목을 함께 우리 밴드와 또 우리 문자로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우리 고난주간 금식으로 함께 기도하는 이 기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정말 하나님이 고난주간에 기도하기를 원하시는구나, 우리에게, 아, 기도하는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이 찾고 계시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성전된 우리의 모습이 다른 것으로, 어, 차져 있다면, 가득 차 있다면 그것을 걷어내고 오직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시간 또 이 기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 고난주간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는, 아, 그 기도를 허락하면 좋겠고요. 우리가 기도하면 좋겠고요. 또 우리가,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성전, 아, 우리 교회, 또 우리의 몸된, 아, 우리의, 아, 예수님의 그 몸이신 그 우리 교회, 또 우리에게, 우리가 우리를 성전 삼아 주셔서 우리에게 거해 주시는 우리의, 아, 육신 가운데 늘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고, 또 우리가 기도하는 우리의 모습을 찾고 계시니 기도하는 오늘 하루, 아, 되게 해달라, 또 기도하는 우리의 모습이 늘 가득한, 아, 그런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하면 좋겠고요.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우리 교회 가운데도 이 고난주간 동안 온 교우가 하나가 되어서 함께 금식으로 기도하는 기간 되게 해주시고, 그래서 코로나도 하나님 물려쳐 물러, 아, 물려쳐 주시고 또 우리 교우들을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의 그 은혜와 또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리고 이 기도의 응답을 또 믿음으로 우리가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받는다는 것, 정말 산이 들려 아, 바다에 던져지라 하면 던져지는 것 같은 그런 믿음의 확신도 우리가 가지고 기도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또 우리가 지금 엘리베이터를 하고 우리 교회 발전을 위해서 나가고 있는데 정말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하는 것, 함께 기도할 때 그 모든 재정적인 것과 모든 일정과 그 모든 우리 교회의 우리 앞으로의 발전도 하나님께 기도할 때 다 이루어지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함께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한 목소리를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난주간 월요일 이 아침에 우리 온 교우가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지는 못하지만 특별 새벽 기도회로 모여서 기도하지는 못하지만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마음 되게 하여 주시고 금식으로 함께 기도할 때 아버지 하나님 이 기도의 응답을 하나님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기도의 제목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에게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그 모습을 월요일부터 보여주셨습니다. 이 성전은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의 집인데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 교회에서 늘 교회 우리 모든 우리 가족들 우리 교우들이 한마음이 되어 기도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 우리가 각자가 성전된 우리 모습이 기도하는 모습이 가득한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정말 강도의 소굴처럼 세상적인 것으로 가득 차 있다면 하나님 내려놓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 하나님께 소원하는 모든 것을 아뢰어 드릴 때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고 나갑니다. 우리 교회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함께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해 주시는 은혜도 하나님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 고난주간 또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 코로나십구를 위하여도 기도하고 또 우리 교우들의 건강과 하나님 생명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우리가 전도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십자가의 은혜를 나누며 하나님께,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 귀한 하나님 중보의 기도도 하나님 드리고 있사오니 하나님 그들에게 하나님의 그 사랑과 십자가의 복음이 전해질 수 있는 하나님 귀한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십구도 속히 멈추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교회 가운데 충만하여서 우리 교회가 추진하고 있는 모든 일들과 사업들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는 정말 산이 들려 바다에 던져지는 것 같은 그런 역사와 기적도 하나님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고난주간 첫, 첫 번째 하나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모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함께 한자리에 모이지는 못하지만 영상으로 모여서 하나님께 앞에 기도합니다.
금식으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 온 교우들이 한마음 되어 기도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들어주옵소서. 하나님 성전 정화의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 성전은 하나님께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 기도하는 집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그런 기도를 올려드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다른 세상적인 것이 하나님 우리 교회에서도 떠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속에서도 하나님 떠나게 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이 충만한 그런 성전된 우리 교회, 성전된 우리 모든 교우들의 우리, 우리의 모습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기도하는 모습을 하나님 찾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에게도 하나님 기도하는 이 모습, 이 고난주간, 또 이 고난주간의 첫 번째 날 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한자리에 모이지는 않아도 한마음 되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응답해 주시는 그 은혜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 하나님 지켜주시고 이 코로나십구가 우리 한국과 하나님 전 세계에 하루속히 멈춰주셔서 온 세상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런 날이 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 영광 돌려주시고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귀한 기회로 하나님 이, 이 코로나를 이용하여 주시고 사용하여 주옵소서. 많은 생명들을 하나님께서 지켜보아여 주셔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인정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우리의 죄를 위하여 하나님 죽으신 예수님을 묵상하는 이 고난주간, 하나님 그, 그 예수님의 그 고난을 하나님 기억하는 이 주간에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금식으로 기도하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기도도 응답하여 주시고 믿음과 확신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받는 모든 은혜도 우리 교회와 우리 교우들에게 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